오, 해피님이다. 해피님! 반갑습니다. 여기 너무 어려워! 안녕하세요, 남블록스 구독자 여러분. 드디어 도전의 날이 왔습니다. 이렇게 달리고 노가다하고 열심히 열심히 달리고, 근데 얘가 보시면은 바뀌었습니다. 쉽게 좀 더. 저번에는 이게 하나라서 되게 힘들었는데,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. 이 사람들 다 가는 거 보이시죠? 자, 가자! 비켜 이 새끼들아! 우우! 쿵쿵 코끼리를 지나서, 우와! 오, 봐봐요. 여기는 기다려 기다려. 이게 열리면은 가자! 하고 가야 돼요. 이게 왜냐면 갔다가 이게 초반에, 근데 여기서 잘 멈춰야 돼! 멈춰! 오, 여기 떨어지면 죽어 죽어. 자, 갑시다! 점프! 점프! 오, 너무 많이 하면 안 돼. 점프! 여기 이게 퉁 하고 튕겨 튕겨. 오, 이봐 이봐 이봐. 조심해, 미끄러집니다 이거. 오! 봐봐 봐봐. 이게 생각보다 속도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야! 야! 자전거 탈출! 아! 끝났어 끝났어! 으아! 야, 살았어! <laughs> 야, 살았어 살았어! 야, 오! 오! 야, 야, 무서워 무서워. 와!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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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봐봐, 이게 어려워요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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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기 마지막 통과! 점프! 이야! 왔어. 2만 포인트! 여러분, 이거 포인트 많이 모아서 자전거 바꿔야 돼요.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처음 스테이지부터 보시는 분들은 와가지고 한번 보세요. 제 거 그 전에 영상 있거든요. 이거 전에 클리어하는 거. 이거도 노가다 게임입니다. 한번 더 갈게요. 보실 분들 봐. 아, 점프! 다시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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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바뀌고 나서 깨는 분들 많을 거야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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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봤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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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간다 간다 간다. 출발! 그냥 여기서 바로 점프를 해볼게. 오! 점프! 오! 오, 무서워. 점프! 점프! 오! 점프! 오, 이 미끄러진 거 너무 싫어. 조심해 조심해. 이게 빠르다 보니까 미끄러져. 자, 자, 자. 아까 구사일생으로 살아나는데 운이 좋아서. 자, 여기서 키보드 너무 누르고 있으면 안 돼요. 전진 키보드 너무 누르면 튕겨나가. 속도 때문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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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이거 어떻게 보면 처음보다 더 쉬운 것 같기도 하고. 아! 여러분, 그렇게 해서 노가다를 이야! 이렇게 포인트를 얻으면 됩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코끼리 얍! 남블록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